백 퍼센트 국내산 유기농 여주, 삼백 퍼센트 고농축해 탄생된 당신의 여주. 식사 후 꼭꼭꼭 여주 분말 드십시오. 여주 속엔 식물 인슐린이 꽉꽉꽉! 식물 인슐린을 내 몸에 가득 가득! 체질 개선, 식이요법, 건강 증진에 도움! 가벼워지고 가뿐해지는 기분.
여주 속에 식물 인슐린이 풍부하다는 사실 티비에서도 정말 많이 보셨죠? 울퉁불퉁하고 쓴맛 때문에 먹기 힘들었던 여주를 삼백 퍼센트나 고농축해서 분말로 만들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 과식을 해도 설탕 들어간 커피를 마셔도 식물 인슐린이 풍부한 여주로 건강하게 빨리 주문하세요.
배 나온 중년이라도 식사 후 꼭꼭꼭 당신의 여주. 설탕 들어간 커피 즐기는 분도 식물 인슐린 풍부한 여주 분말. 당 섭취 많은 중년에게는 식물 인슐린 풍부한 당신의 여주. 회식, 과식, 모임 후엔 식물 인슐린 들어있는 여주가 제격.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힘든데 여주가 식물 인슐린이 많이 들어있다고 해서 여주덕을 톡톡히 봤어요.
한국인 당 섭취량 증가 추세, 연평균 이 점 팔 퍼센트 증가. 과도한 당 섭취 건강 문제 과연 괜찮습니까?
당 섭취 많은 분들도 이젠 식물 인슐린이 풍부한 여주 드세요. 신문에서도 정말 많이 보셨죠? 장수 비결 여주, 바로 식물 인슐린이 풍부하기 때문이죠. 식사 후 여주 분말 한 스푼이면 마음이 푹 놓이실 거예요. 백 퍼센트 국내산 여주라서 식물 인슐린을 매일매일 간편하게 여주의 힘을 믿으세요.
하나, 식물 인슐린 풍부한 여주, 백 퍼센트 국내산 유기농 여주, 삼백 퍼센트 고농축해 탄생된 당신의 여주. 여주 속에 식물 인슐린이 꽉꽉꽉! 식물 인슐린을 내 몸에 가득 가득! 체질 개선, 식이요법, 건강 증진에 도움! 가벼워지고 가뿐해지는 기분. 둘, 먹기 힘든 여주를 간편하게! 울퉁불퉁 쓴맛, 먹기 힘든 여주 NO! 백 퍼센트 국내산 유기농 여주, 곱게 곱게 분말화! 언제 어디서나 먹기 쉬운 여주. 늘 식물 인슐린 풍부한 여주로 건강하게 가볍게. 셋, 식물 인슐린 풍부한 여주 먹고 매일매일 건강 체인지. 배 나온 중년도 당신의 여주. 설탕 커피 후에도 식물 인슐린 여주.
회식, 과식, 모임 후엔 당신의 여주가 제격! 백 퍼센트 국내산 유기농 여주, 삼백 퍼센트 고농축해 탄생된 당신의 여주. 식사 후 꼭꼭꼭 여주 분말 드십시오. 여주 속엔 식물 인슐린이 꽉꽉꽉! 식물 인슐린을 내 몸에 가득 가득! 체질 개선, 식이요법, 건강 증진에 도움! 당신의 여주 분말 무려 무려 다섯 통! 기존가 십일만 구천팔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오만 구천구백 원! 한 달 만 구천구백육십육 원!
무료 체험 기회 한 통을 무료로 꼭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무료 체험! 공짜로 한 통을 다! 식물 인슐린 풍부한 여주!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